여러분, 우리는요, 모두 다 흔적이 남아 있기를 원합니다. 흔적이요. 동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아지들 어디 가면 자기 영역 표시해 놓죠. 어, 영역 표시해 놓는 게 이게 전부 다 자기 흔적을 남기기 원하는 겁니다. 강아지만 그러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동물들이 다 그래요. 뭐 호랑이도 그렇고요, 사자도 그렇고요. 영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물들은 항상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 원합니다. 동물들은 주로 흔적을 남기는 방법이 소변이지만 어, 사람은 그 흔적을 남기는 방법이 자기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전부 다 자기의 이름을 남기기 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어, 우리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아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는데, 모든 나라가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어, 이 이름에 대해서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정치인들이죠. 이 정치인들 우스갯소리로 제가 신문에서 읽어봤는데요. 정치인은 자신의 부고 기사를 빼고는 자기 이름 나오는 기사는 무조건 좋아한답니다. 그러니까 악명이 떨쳐져도 좋아요. 내 이름을 사람들이 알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이래요. 그래서 유명해질 수 없다면 차라리 악명이라도 떨치려고 하고, 뻔히 사회적인 논란이 될 것임을 알면서도 무리하게 비합리적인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 정치인이다라고 그 신문에 쓰여져 있는 겁니다. 제 얘기 아니에요. 신문에 그렇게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러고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도 큰 목소리를 내면서 어디 가가지고 자꾸 대화를 주도하려고 하거나 내지는 그 분위기를 나의 분위기로 몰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큰 목소리 내는 사람들은 사실 자기가 잊혀질까봐, 자기의 흔적이 사라질까봐 두려워하는 사람들, 그 두려움의 표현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잊혀진다라는 것은 정말 아쉽고 섭섭한 일입니다. 누구나 아, 내가 사람들로부터 잊혀지는 것이 행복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사실 없다고 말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예전에는 참 유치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중고등부를 담당했는데요. 뭐 사실 신학대학 들어가서 전도사 생활 시작하면은 아동부부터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뭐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의 연령대를 전부 다 거쳐가게 될 텐데, 제가 중고등부 전도사 할 때 어, 좀 뭔가 교회를 좀 바꿔봐야겠다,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좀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저희 중, 교회가 대단히 큰 교회였는데 어, 중고등부 예배에 참석하는 인원은 삼십 명에서 오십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중고등부 다 합친 겁니다. 아니, 교인 수는 어떻게 천 명이 넘는데 어떻게 삼십 명, 오십 명밖에 안 될 수가 있지? 어, 그리고 또 많은 아이들이 저 본당의 어른들 예배를 가기도 하고요. 또 어른들은 다니지만, 어, 부모님은 다니지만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아, 이게 예배가 너무 지루해서 그래. 이게 시대를 못 쫓아가네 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제 지금은 엠지세대지만 그때는 엑스세대 시대였지 않습니까? 저희, 제가 젊은 시절에는 이 엑스세대들에게 맞는, 어, 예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예배의 틀을 찬양 콘서트 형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요, 교회 앞에다가 이 예배 드리는 강단이 높은데 거기를 쓰지 않고 앞에다 길게 스테이지를 만들어서 예, 콘서트 형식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성경 공부반도 선생님들 중에 어떤 달란트가 있는가를 다 체크를 하고, 또 제가 원하는 달란트가 이 갖고 있는 선생님 없으면 선생님들을 섭외해가지고 그냥 어, 뭐 일 학년 일 반, 일 학년 이 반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영어 성경 공부반, 영화반, 찬양반, 큐티반, 연극반 뭐 등등 여러 가지 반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서 어, 영화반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뮤직비디오를 만들었고요. 그래가지고 복음성가를 해가지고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연극반은 제가 할 설교를 미리 주어서 육 개월에 한 번씩 그 설교의 내용에 맞는 연극을 해서 설교 전에 연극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공부반에서는 모든 영어, 그러니까 모든 성경 공부를 다 영어로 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설교도 바꿨습니다. 이게 벌써 한 이십오 년 전이니까요. 그때는 이게 진짜 신선한, 모든 것들이 다 신선한 충격들이었는데, 어, 설교도요, 제가 설교 강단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콘서트 스테이지 같은 데에서 요즘식으로 하면 자유로운 강연하듯이 설교를 했었어요. 맨 처음에는 우려하는 장로님들이 대단히 많았지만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요. 저희 중고등부가 예배 시작 그렇게 바꾼 지 일 년이 안 돼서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예배 드리던 교회 학교가 백오십 명이 넘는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뭐 완전히 뭐 스타죠. 예. 제가 막 염색하고 다니고 막 이래도요, 장로님 중에 전도사가 염색하고 다닌다고 뭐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유학을 가는데요. 유학을 가면서 걱정이 엄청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저 다음으로 중고등부에 담당하게 될 전도사가 저랑 같이 신학대학을 간 우리 본교회, 본교대에서, 본교회에서 한 해에 두 명이 신학생이 갔었는데 그 중에 저하고 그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저하고 성향이 완전 반대예요. 완전 반대해서 그 친구는 늘 기도, 그 다음에 늘 말씀 읽고, 그 다음에 아주 진지해요. 저처럼 뭐 즐겁고 어디 같이 놀고 청년들이랑 어디 막 노래방도 가고 뭐 이런 문화가 아니라 그 친구는 항상 찬양 아니면은 입술에서 음악이라는 게 나오지 않고, 그리고 항상 기도를 하면 와, 한 목회 한 삼십 년 한 사람처럼 기도를 하고, 설교를 해도 아주 그냥 연륜이 많은 목사님처럼 설교를 하는 친구가 이제 제 후임 이제 중고등부 전도사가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요, 망할, 망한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중고등부 곧 망하겠구나. 그리고 한편으로 망하길 바랬습니다. 왜요? 그래야 제 존재 가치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래야 아, 역시 이익상 전도사 때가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공부하다 중간에 방학이 돼서 들어왔는데요. 굳이 중고등부 예배를 굳이 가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드리면서 아, 기대감으로 갔어요. 얼마나 망했을까? 그런데 아니요, 훨씬 부흥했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배가 아이들이 훨씬 더 뜨겁게 기도하고요. 아, 설교 말씀, 저는 설교가 아이들 설교 절대 십오 분을 넘지 않았는데요. 삼십 분이 넘어도 경청하며 들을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그때 알았습니다. 아, 나의 존재 가치가 드러나 보이고 또 나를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억해 줄 것이라는 매우 유치한 생각으로 예배가 망하길 바랬지만 예배가 너무너무 뜨거워지고 그리고 예배, 예배가 아, 정말 거룩해진 모습을 보고 섭섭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섭섭하더라고요, 한편으로. 어, 아마 이게 사람이 내 존재가 나의, 내가 잊혀지는 것에 대한 어떤 그 두려움 내지는 그, 그것에 대한 아쉬움들이 본능적으로 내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은 사실 잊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기억하는 잊히지 않는 존재로 남기길, 남겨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구로부턴가 잊혀졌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면은요, 자존감이 추락합니다. 아, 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덜 중요한 사람이고 덜 가까운 사람인가 보다. 사람들이 많이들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한 목사님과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 목사님하고는요, 어, 이스라엘 있을 때 함께 공부하고, 그분은 이제 고고학을 전공하셨는데 여름방학 때가 되면 항상 제가 그 고고학 발굴장에 가서 함께 어, 제가 일하고 이랬던, 지금은 장신대학교에서 교수님으로 계시는데요. 이제 불쑥 갑자기 이거 거의 뭐 일 년, 이 년 만에 전화를 하신 것 같아요. 전화를 해서 딱 전화를 하는데, 아유, 오래간만에 전화해서 미안하다고, 부탁할 게 있어서 전화했다고, 너무 미안하다고 이야기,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유, 목사님, 뭐가 미안해요. 맨날 만나서 즐거운 사람도 있지만 일 년, 이 년 지나서 전화했을 때, 갑작스럽게 전화했을 때 그래서 더 반갑고 기쁘고 반가운 사람이 있는데 목사님이 그런 분이라고. 아니, 맨날 연락해서 좋은 게 아니라 가끔씩 연락해도 아, 너무 목사님과 통화하는 게 너무 좋다고 제가 그렇게 말을 드렸거든요. 제가 많이 변했죠. 불과 몇 년, 몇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아, 예배가 망하기를 바랐던 제가 이제는 잊혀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아, 잊혀짐, 기억하지 못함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 알게 되었으니 조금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누군가로부터 잊혀지는 것, 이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어려워합니다. 내 마음에 흉터가 생긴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렇게 기념일을 엄청나게 챙겨요. 제가 외국에서 뭐 미국에서도 살아보고 이스라엘에서도 살아보고 했지만 우리나라만큼 기념일 챙기는 나라와 민족을 본 적이 없습니다. 외국 애들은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백 일, 천 일, 아니 백 일은 어떻게 센다고 쳐도 천 일을 그거 어떻게 셉니까? 심지어는 그 날짜 세는 어플도 있어요. 왜 우리나라에 이런 어플이 있을까요? 잊혀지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우, 내 생일 얼마라고 왜 며칠 전부터, 몇 주 전부터, 몇 달 전부터 사람들한테 광고하고 다니는 겁니까? 나 좀 기억해 달라라고. 내가 받을 선물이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나 좀 기억해 달라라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정신분석학자들이 말하는데요. 사람들은 누군가로부터 내가 잊혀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버려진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잊혀짐에 대해서 그렇게 과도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잊혀지면 버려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잊혀지는 것에 대해서 두렵고, 그래서 내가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뭐 소모임이나 공동체 가는데 어떤 사람은 누구 얘기 안 들어주고 자기 말만 많이 하는 사람 있죠. 그 마음의 그 기저에는요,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걸 좀 봐달라고, 나 잊혀지기 싫다고, 내가 여기 있다는 거 기억해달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 사람의 그 마음의 기저에 그러한 마음이 깔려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거 아시나요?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약할수록 잊혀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훨씬 더 두려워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자존감이 있고 자신감이 있으면은요, 아니 뭐 그 사람이 나를 뭐 잊을 수 있지. 하지만 또 나에게는 더 많은 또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시간과 상황과 공간에 따라서 만나는 사람들이 계속 바뀌어가니까 나를 기억해주고 나를 잊어가는 사람들이 계속 바뀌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존감이 없는 사람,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요, 그 잊혀지지 않으려고 한 사람한테 그 집착하고 그 한 사람에게 매달린다라는 거예요. 자존감이 충분한 사람은 다른 누군가를 통하여서, 다른 누군가로부터 나의 삶에 그리고 내 인생의 빈자리를 채우려고 하지 않지만, 자존감이 부족하면은요, 나의 이 빈 공간을 채워줄 사람을 끊임없이 찾아다닌답니다. 그래서 왜 그 애인들을 자주 바꾸고 수시로 바꾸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아, 이런 사람은 늘 자신의 그 빈 자리를 자신의 어떤 자존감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누군가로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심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계속 남자친구를 바꾸고 어떤 사람들 계속 여자친구를 바꾼다라고 하네요. 그런 사람들 보고 능력 있다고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의 이야기, 이 요셉도 잊혀져간, 아니 잊어, 잊혀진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죠. 그리고 그곳에서 얼마를 살았을까요? 우리 성경에 보면 적어도 이 년을 살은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요셉이 그 감옥에 갇혀서 그곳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감옥에서도 성실해서 죄수들과 감옥의 살림살이를 도맡아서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어, 그곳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거는 유대인들의 야사입니다. 랍비들의 전통이니까요. 이 두 관원장들이 그 어, 감옥에서 십 년 동안이나 갇혀 있었다고 합니다. 요셉이 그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 술만, 술, 어, 이렇게 시중 드는 관원장, 아, 발음하기가 힘들어요. 그다음에 빵을 굽는 관원장. 이게 뭐냐면 왕의 최측근에서 왕의 음식을 관리하는 사람이니까 왕과 정말 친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정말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과거의 왕들은 천수를 다하고 죽는 경우가 많지 않았고요. 대부분 암살당하여서 죽거나 독살당하여서 많이 죽는데, 독살당할 때 가장 흔한 방법이 자기가 평소에 먹는 음식에 독을 타서 죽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술, 와인을 맡는 관원과 나의 빵을 굽는 관원은 내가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coughs> 감옥에 들어와 있으니 사실 이 사람들이 감옥에 갇힌 몸이긴 하지만 왕과 친하고 사회적으로 대단히 높은 직위에 있었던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감옥에 있었던 가-, 관-, 간수장이 이 요셉에게 특별히 이 두 사람은 잘 대접해 주어라, 잘 배려해 주어라 라고 부탁했던 모양이에요. 제가 그래서 요셉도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사람들이 꿈을 꿉니다. 어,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꾸는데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세 개가 났는데 거기서 포도가 주렁주렁 매달리더라는 거지요. 주렁주렁 매달린 그 포도를 따서 즙을 짜서 잔에 담아가지고 내가 파라오에게 드리고 파라오가 그것을 마시는 꿈을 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한날 한시에 동시에 동시에 잡혀온 그 두 사람, 또 공교롭게 같은 종류의 일, 그러니까 왕에게 먹는 것을 제공하는 일을 하는 이 두 사람 중에 또 다른 사람이 똑같은 날에 똑같은 시간에 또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이냐? 자기는 꿈을 꿨는데 광주리 셋을 이고 가는데 맨 위 광주리에 있는 내가 만든 빵을 이제 새들이 날아와가지고 쪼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꿈이 무슨 뜻인가 궁금해서 알아보고자 하지만 속 시원하게 대답해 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도 모르겠고. 그런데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를 빌어서 그 꿈을 해석해 주지요. 술 맡은 관원장이 꾼, 꾼 그 꿈은 세 가지라고 하는 것은 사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포도즙을 짜서 왕에게 드렸고 왕이 그것을 마셨다라는 것은 이제 사흘 안에 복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의 지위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빵을 굽는 관원장은 이 빵을 구워서 파라오에게 드리려고 했는데 새들이 나와서 쪼아 먹었으니 파라오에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됐겠지요. 이거는 새 광주리는 또 사흘을 이야기하는데 이 사흘 뒤가 되면 당신이 죽어서 당신의 시신을 새들이 날라와서 쪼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저주에 가까운 해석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 두 해석이 전부 다 맞아서 정말 왕의 생일이 되어서 잔치를 벌이다가 이제 아 기뻐서 이제 복권을 해줘야겠다, 감옥에 있는 사람들 중, 사람들 중에서 좀 사면을 해줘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중에서 술 맡은 관원장은 사면을 시켜주었고, 그리고 그 사면되는 그날 예, 빵을 굽는 관원장은 이제 사형에 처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꿈을 해석해주고 난 다음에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십사 절에서 부탁을 하나 합니다. 뭐냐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파라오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건져내 주십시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사람이고 내가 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억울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꼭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어요. 아, 술 맡은 관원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하면 술 맡은 관원장은 흔쾌히 아 그러겠노라고 얘기할 겁니다. 아니, 내가 지금 갇혀 있는데 삼 일 뒤에 내가 풀려난다라고 꿈을 해몽을 받았는데 그 풀려나게 되면 나를 기억해 주세요라고 말하는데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기분 좋은데 대답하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 여러분들도 그러잖아요. 내가 잘 되면 한턱 쏠게. 잘 돼도요, 그거 기억 못해서 한턱 안 쏴요. 하지만 잘 되기 전에 잘 되면 한턱 쏠게, 이거 한마디씩 다 하잖아요. 아마 술 맡은 관원장도 아유 그럼 내가 꼭 신경 써줄게 라고 대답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그렇게 잊은 지가 이 년이 넘어가는 겁니다. 제가 요셉이었다면은요, 정말 크게 실망했을 것 같아요. 이제나 저제나 언제 술 맡은 관원장이 나를 불러줄까? 언제 파라오가 나를 다시 이 감옥에서 꺼내줄까? 이거 기다리면서 착착 초조하게 기다리면서, 야, 이게 날이 한 날 한 날 지나갈 때마다 크게 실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뭐 내가 술 맡은 관원장을 살려준 건 아니죠. 하지만 내가 그 꿈을 해석해주고 해몽해주고 그에게 좋은 소식 주었으니, 또 가면서 아유 내가 생각해주지 뭐 이렇게 한마디 해줬으니, 아니 그건 약속은 지켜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술 맡은 관원장을 배은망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러나 요셉은요, 그 상황 속에서 성경 말씀에 보면 그를 저주하였거나 그 술 맡은 관원장을 저주하거나 또 아유 내 처지가 왜 이러지 하면서 슬퍼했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에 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주시고 그 바로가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할 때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꿈 해몽 잘하는 사람을 내가 알고 있다 라고 해서 요셉을 불러, 감옥에서 불러내게 되지요. 그게 이 년 뒤의 일이에요. 그 이 년을 요셉은 정말 묵묵하게 다시 감옥에서 성실한 생활을 하며 기다려갔다라는 거. 어떻게 요셉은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존감이 약한 사람일수록, 자신감이 없는 사람일수록 내가 잊혀가는 상황을 어려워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요. 그렇다면 요셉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버텨낼 수 있었고 그 상황이 자기의 발목을 잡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자존감은 무엇일까요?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자존감, 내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있는 사람이라는 그 자존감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술 맡은 관원으로부터 내 자신의 빈 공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빈 공간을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꿈으로 채워나갔기 때문에 요셉은 실망하지 않았고 요셉은 좌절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해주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요셉은 자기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기억하게 해 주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고, 또 내가 그의 약속의 자녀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더 오래 시간이 걸릴지라도 요셉은 기꺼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을 겁니다.
여러분께서 반드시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여러, 누군가가 여러분을 잊는 것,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것, 그를 두려워하거나 그거를 경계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내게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잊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받은 하나님의 귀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셉이 잊지 않은 것은요, 단지 요셉의 꿈이 아니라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백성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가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잘 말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이 상황은요, 현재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곳에서 이제나 저제나 언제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갈까, 또 고향 땅에서 그 사람들을 기다리는 사람은 언제나 그 가족들이 다시 돌아올까 하는 간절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요셉이 감옥에 갇힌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때에 그들이 돌아오리라는 그 희망, 그 희망조차 꺾였던 시대가 바로 예레미야가 이 예언을 하던 시대였습니다. 당시에 바벨론에 큰 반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이 곧 무너질 것 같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고, 그 희망을 장사하고 희망팔이를 하고 희망을 장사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주변에서 야, 돌아올 수 있어, 돌아올 수 있어 하면서 사람들을 부추기던 시대에 예레미야는 오히려 아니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은 아직 멀었어. 너희들 지금 그 바벨론에서 오늘이나 내일이나 언제나 돌아올까 기다리는 그들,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거기서 집을 짓고 너 거기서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너희들 거기서 먹어. 거기서 너희들 결혼하고 너희 자녀들도 결혼을 시켜. 그리고 거기서 번성하고 잘 살아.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은 너희들을 움직이지 않게 하실 거야.
아, 이거 이 얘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가슴이 아플 거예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내가 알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야. 이거 재앙이라고 생각하지 마. 하나님이 곧 평안을 주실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야. 어찌되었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들 통하여서 꿈꾸게 하신 그 꿈을 이루시는 분이야. 이게 예레미야의 메시지이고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약속이며 동시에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존재를 아시고 결국 평안의 길, 우리 미래에 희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요셉의 감옥에 갇힌 듯, 그리고 예레미야의 시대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인생처럼 이 순간에서 나의 그 커다란 빈 공간, 이 공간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자꾸 사람들로부터 채우려고 하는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잊혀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존재를 아시고 존재를 창조하셨고 여러분의 존재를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약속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미래와 희망과 평안이 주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빈 공간을 사람들로, 사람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빈 공간에 다른 누군가로 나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주님의 약속으로 채우시고 그리고 주님 주신 꿈으로 채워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미래와 희망이며 평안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 기억하시며 오늘도 세상에서 싸워 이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